어, 팔십 년대 후반 네, 나왔던 리코의 단렌즈 고정 포커스 카메라 와이에프 이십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굉장히 사용법이 쉬워요. 뚜껑을 열고 네, 이걸 내리면 돼요. 뚜껑을 열고 그냥 찍으시면 돼요. 네, 쉽죠? 네. 이 카메라는 고정 포커스 방식이에요. 고정 포커스라는 거는 이 렌즈의 초점거리가 한정이 돼 있어요. 일 미터 정도, 렌즈에서 피사체까지 일 미터만 떨어지면 다 초점이 맞아요. 그 뒤로부터. 그래서 스냅에 아주 최적화된 카메라죠. 네. 그 다음에 이 렌즈 밝기는 어, 삼십오 밀리미터 사여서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일상 스냅 용도로는 아주 적, 적절한 카메라고요. 자, 플래시는 이쪽에 이렇게 열면 팝업이 돼요. 올라와요. 올라오면 조금 기다리시면 이 플래시 램프가 들어와요. 네, 램프가 들어오고 여기 보시면 로딩 모터가 있는데 이 이쪽에 지금 좀 색상이 좀 안 보이는데 이쪽에 이제 플라스틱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요. 필름이 들어갔을 때 여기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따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 플래시가 불이 들어오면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죠? 네, 플래시와 함께 터트리고, 그 다음에 배터리는 여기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고, 하단에 보시면 필름 강제, 어, 필름 감기 레버가 있어요. 네, 일단 필름을 넣어보고, 자, 필름은 어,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해서 밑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짠, 이렇게 넣어주시고, 어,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버벅대냐? 필름이 좀 찌그러졌나? <clears throat> 아이고, 이, 이쪽에 잠깐만요. <clears throat> 자, 필름은 이 밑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얘를 빼서 이렇게 살짝만 걸쳐 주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죠? 이걸 했더니 이쪽에 지금 어, 화살표 같은 노란색 플라스틱이 보이죠? 자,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이제 필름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필름 넣고 나서 필름 카운터가 S 스타트예요. 자, 셔터를 한번 눌러볼게요. 셔터를 누르면 S가 좀 천천히 움직여요. 그죠? 점점 내려가죠. 그 다음에 이 플라스틱을 보시면 이게 회전을 하죠. 자, 그러면 로딩이 제대로 된 거예요. 이게 돌아가고 S에서 지금 S가 좀 내려가지고 드디어 일이 나왔죠. 네, 그러니까 이 카메라는 이제 셔터를 누르면 조금씩 감기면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와이에프 이십은 셔터를 두 번 눌러서 얘가 움직이고 돌아가는 걸 확인을 하면 두 번 누르고 세 번째부터 바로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 서른여섯 장 필름에서 한 서른여덟 장 정도 네, 사진은 나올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메라의 특징은 뭐냐면, 어, 플래시 뭐 팝업도 있고 고정 포커스 카메라지만 여기 보시면 아이에스오에 따라서 필름 감도에 따라서 조리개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이거를 보시면 조리, 어, 조리개, 어, 필름 감, 필름이 백일 때 조리개가 이렇게 많이 열려 있고요. <laughs> 이게 잘 안 보이네. 어, 백일 때는 조리개 구멍이 좁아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백짜리 필름을 넣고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굉장히 밝은 데 가서 찍을 때, 운동장 한가운데 이런 데, 그런 데서 찍으면 백 퍼센트 하, 하얗게 나와요. 되게 노출 오버 상황이 나오는데, 그때 그나마 조리개를 이백으로 해놨다가 백, 천으로 올리면 구멍이 좀 작아지니까 어, 적정 노출을 얻을 수 있겠죠. 반대로 실내에서, 실내에서 찍는다고 치면 최대 개방을 해주세요. 조리개를 최대 개방을 하고 어, 찍으시면 조금씩은 보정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 저기 뭐야 한 롤을 써보시고 감을 익힌 다음에, 아 이거는 저기 이걸로 조리개 조절이 가능하다. 어, 그래서 사진이 밝게 나올 것 같을 때는 천으로 올려서 구멍을 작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어둡게 나올 것 같다 그러면 밝게 찍어야 되니까 조금 더 조리개를 조금 열어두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 숫자가 높을수록 구멍이 작아지고 어 저기 뭐야 숫자가 낮을수록 구멍이 커진다 뭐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해가 되셨나요? 네. 어쨌든 이 얘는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쉬운 카메라예요. 셔터 속도도 하나 고정이에요. 렌즈, 렌즈의 포커스 거리도 일 미터로 고정이 돼 있고 일 미터 넘어서 찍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한 오십 센티미터 거 찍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초점이 안 맞겠죠? 네. 그러니까 길 가다가 바로바로 그냥 찍으시면 돼요. 초점 따로 맞출 필요 없이. 그러니까 이 고정 포커스 카메라가 에이에프보다는 더 빨리 찍을 수 있는 장점은 있어요. 그죠? 에이에프는 이제 아무래도 반셔터를 눌러서 컴퓨터가 인식을 하고 뭐, 아니 컴퓨터래. 저기 뭐야, 이 카메라가 인식을 하고 에이에프를. 근데 조금 더 복잡하고 어 뭐 하여튼간 그러겠죠. 근데 이제 고정 포커스는 그냥 말 그대로 일 미터 내 이상 애들은 다 초점이 맞으니까 굉장히 빠른, 빨리빨리 찍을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플래시도 어 보통 이제 플래시 on을 하고 한 오 초 정도만 지나면 이게 불이 들어오긴, 아니 뭐 바로 찍히긴 해요. 이 램프가 이, 이 이제 옛날 제품들은 약간은 램프가 들어오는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해요. 이게 이제 삼십 년이 넘은 카메라니까. 네. 그래서 이 카메라로 조리개 조정을 할 수가 있다. 어, 어, 네. 어두운 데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백으로 놓고, 밝은 데서는, 너무 밝은 데서는 사진이 환하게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적절히 조율 이렇게 줄여, 줄여주시면 돼요. 이 단계별로, 단계별로 있지만 제 말대로 한번 두 장만 이렇게 해보세요. 어두운 데서 한번 밝게 나오게, 밝은 데서 약간 이렇게 보정해서 찍고, 그러니까 밝은 데, 밝은 데서 어두운 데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자, 열심히 이제 촬영을, 촬영을 하게 되면 카운터가 움직이죠. 카운터가 움직여서 몇 장 찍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내가 다 사진을 다 찍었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되감기를 해야 되겠죠? 필름이 있을 때만 얘가 회전을 해요. 네, 필름이 있을 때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단에 보시면 리, rewind 레버가 있어요. 이걸 화살표 방향으로 내리면 카운터가 돌아가고 열심히 돌아가죠. 네, 그러면서 필름을 되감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진 촬영이라는 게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필름을 다 쓴 다음에 필름통 안으로 집어넣어서 얘를 빼서 보내야 되니까 당연히 필름통 안으로 제, 집어넣는 되감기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럼 이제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필름이 쏙 들어가 있어요. 그죠?
네, 그렇게 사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해서 이 뭐라고 해야 되지? 고정 포커스 카메라 특유의 빠르고 빠른 스냅, 그 다음에 이제 되게 경쾌한 동작 이런 걸로 되게 많이 팔렸던 기종이기도 하고요. 나름 이제 보관 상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카메라는 이
케이스도 있고, 네, 그래서 즐겁게 빠르 빨리.
빨리빨리 찍을 수 있는 스냅 사진 많이 한번 찍어 보시기 바랍니다.